12강 빈칸 추론 찐이에요. 자, 모의고사, 수능 모든 어떤 유형에서도 호불호 따지지 않고 개취 따지지 않고 가장 어려운 유형 중에 하나입니다. 그것은 항상 오답률이 증명해 왔어요. 빈칸 추론이 항상 어렵다는 것을. 자, 수능 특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능특강 빈칸 추론 12강에 굉장히 무지막지한 지문들이 많습니다. 자, 다 괜찮아요. 거의 모든 지문. 하지만 선생님은 조심스럽게 세 지문 정도를 한 번 더 찝어주고 싶습니다. 자, 여기 어디 공간에 한번 적어볼게요. 여기 뭐 깨알같이 뭐 한번 적어볼 테니까. 첫 번째 12강의 6번. 6번은 조지 플로이드. 자, 지금 현재 2020년 6월달 미국 사회가 흑인 청년의 죽음 때문에 인종차별이 굉장히 이슈가 됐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세계적 이슈인 racism, 인종차별을 다룬, 근데 뭐 인종차별의 어떤 그 성장 과정에 따라서 달라지는 사람들의 인식인데 그게 12강의 6번. 기억하세요. 자, 똑같이 수준이 좋은 지문들, 주제들도 지금 현재 사회적 문제나 사회적 이슈를 다루는 지문들이 좋다. 그래서 첫 번째, 다 좋지만 12강은 6번에 인종차별과 관련된 지문 기억하시고, 그 다음 8번 지문, 8번 지문. 아, 그리고 지금 하는 7번 지문. 7번 지문이 좋은 이유는, 자, 종교의 기원에 대해서 얘기할 텐데, 여러분, 살면서, 자, 학교 다니면서, 중학교, 고등학교 다니면서, 종교의 기원, 이런 깊은 심오한 문제에 대해서, 아, 물론 평상시에 고민하는 친구들도 많았을 거예요. 하지만 일반적인 중고등학생이 고민할 만한 문제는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배경 지식이, 우리가 국어 시간에도 배경 지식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비교적 관심이 조금 없다든지 잘 생각해보지 않은 문제들이 나오면 어렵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자, 12강의 7번 심오합니다. 종교의 기원에서 다뤘다. 우리가 비교적 배경 지식이 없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선생님은 12강의 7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12강의 8번. 8번.
8번은 민주주의 사회에서의 어떤 미디어의 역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이 또한 전반적 우리 사회를 지금 다루고 있는 사회적 이슈에 가깝다. 그래서 쪼르르가 돼버렸네. 6번, 7번, 8번 굉장히 중요한 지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잊지 말자. 12강 전체 지문 다 유형 다 중요하다는 거. 자, 그 중에서 지금 7번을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7번. 7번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종교의 기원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자, 빈칸 추론 어렵다 어렵다 하는데 어떻게 풀어야 될 것인가? 자, 빈칸 추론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보통 여기 빈칸이 들어가는 부분이 이 글의 주제, 제목, 요지, 핵심 문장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글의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밖에 다른 어떤 치트키, 우리가 주제, 제목, 요지에서 첫 번째 문장, 마지막 문장 잘 봐라. 뭐 일치불일치에서 선지부터 봐라. 이런 팁들이 딱히 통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문을 꼼꼼히 읽으면서 그래서 어렵다 하죠. 주제를 빨리 파악하고 여기 중심 문장에 들어갈 내용을 선지를 비교해서 찾아 엮는 거다. 알겠죠? 자, 선생님 지금 통으로 한번 해석해 볼 테니까 잘 쫓아오세요. According to the scholar 끊고요. 학자들에 따르자면 어떤 학자? 인도 전통. 자, 선생님 통지문 할 때는 항상 얘기하듯이 선생님이랑 끊어읽기 하는 거 비교해 보시고 같이 끊어읽기 해주시고 그 다음에 필기해라고 하는 거, 요 주변에 필기 적히는 거 세세하게 하나하나 선생님 숨소리까지도 필기 다 해놓는다. 알겠죠? 자, 인도, 그리고 선생님 수업이 조금 빠르더라도 이렇게 끊어읽기 다 해놓고 필기 다 옮겨놓고 그거를 학생 여러분들이 다시 읽었을 때 그때 효과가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다시 본문 돌아와서 학자들에 따르면 인도 전통인 베다라는 인도 전통의 학자들에 따르자면 기원, 야, 이게 키워드 맞다. 키워드는 네모 칠게요. 종교의 기원은 to be sought. 이 sought 여러분 헷갈려 하는데 우리가 PP형, 불규칙 형태로 PP형 바뀔 때 많이 헷갈려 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이 sought입니다. sought의 원형은 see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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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구하다고 to be sought, 수동됐으니까 수동, be pp 수동됐으니까 추구되어진다.
종교의 기원은 추구된다. 끊고 in the impression, 인상에서. 어떤 인상? that에서 가로 열고 man까지 가로 닫고 수식. 자연 phenomena, phenomena 현상들이 phenomenon의 복수 형태죠. Phenomena on은 단수, 뒤에 on 붙으면 단수, phenomena 복수. 알겠죠? 자, 자연 현상들이 made upon, 인간들에게 남긴 그런 인상들에서 찾아질 수 있다. 아, 그러니까 종교라는 것이 기원이 이제 종교가 어떻게 만들어지냐 이 문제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 종교의 기원을 따져볼 수 있냐면 자연현상을 보고 사람들이 인상을 받았어. 그래서 종교란 걸 만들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예컨대 이건 선생님 예시지만 이렇게 조금 어려운 지문들은 선생님의 어떤 생각이나 선생님 개인적인 견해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도 지문 읽을 때 그러면 굉장히 집중되고 몰입되고 좋습니다. 자, 원시시대야, 선사시대야. 사람들이 비가 꾸물꾸물 이래 오는데 장마철, 요즘과 같은 장마철에 비가 이렇게 오는데 하늘에서 번개가 빵 쳐갖고 나무가 불타올랐어. <gasps> 우와, 저거 왜 저런 게 일어났지? 그때 선사시대니까, 원시시대니까 놀랐다는 거야. 번개를 보고 불타오르는 걸 보고 우와, 저 혹시 하늘의 어떤 신이 노했나? 분노했나? 이렇게 들어갔다는 거지. 충격을 받고 자연현상의 충격, 인상을 받고 종교의 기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됐죠? 계속 갑니다. 자, the mythological figures. 자, 신화적인, 자, 피규어의 뜻은 인물 말고도 모습과 숫자라는 뜻도 있습니다. 다 적어 놓으시고, 그 신화적 인물은 were thought, 이거 수동이죠. 수동의 수 필기합시다. 자, 생각되어졌다. To be a personification. Personification. 자, 뭐라고 생각되어졌냐면 의인화됐다고. 나는 이게 진짜 이 지문에서 중요하다고 봐요. 물결. 아유, 마우스로 이제 물결할 정도도 된다. 자, 의인화되어졌다고 생각되어진다. 뭐의 의인화? 사람들이 종교에 뭐를 충격을 받았다 했어요? 자연현상을 보고 충격받아서 종교를 만들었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자연의 물체들, 충격받은 물체들을 보고 의인화시킨 것이 신화적 인물이다. 아, 이라면 이제 한 50% 넘어왔다. 계속 갑니다. 그 인상적인, 자, manifestation, 출현, 출현, 누구의 출현? 단어들 어렵죠? 자연, 자연의 출현은, 자, 가로 열고 닫고, 자, 출현, 주어, 출현들, 주어, stimulated, 자극시키다, 동사. 뭐를 자극시켰냐면요. The personifying fantasy of man.
자, personification이 의인화라 그랬으니까 personifying 의인화하는 판타지, 인간에 대한 판타지를 자극시켰다는 거지. 자연을 보고 그것을 의인화시켜서 종교화했다. 이 과정 어때요? 요 밑에 한번 적어볼게. 자, 자연의 현상을 봤어. 놀라워. 그 자연을 보고 의인화시켰어. 그게 뭐가 됐다? 종교가 됐어. 요쪽에 한번 적어볼게요. 자, 계속 갑니다. 그래서 끊고 그 primary stage 주된 단계, 어떤 단계? of religion 가로 열고 닫고 종교의 주된 단계는 was not due to, due to는 다 알고 있죠? due to 뭐뭐 때문에, 이것 때문이 아니었대요. 뭐 때문이? 종교적인 인간의, 여기서 nature는 자연 아닙니다. nature가 위에서는 다 자연으로 쓰였지만 여기서는 본성, 인간의 종교적 본성 때문에 생겨난 것이 종교가 아니다. 종교가 아니다. 혹은 or due to the, 자, due to to 전치사 1번. 이래 전치사들도 접속사 끼고 or 끼고 병렬이 된다. 그럼 병렬이 된다는 것은 to, to 표시 잘하세요. 이 전치사 두 개도 1번, 2번 형태가 반드시 일치해야 된다는 거. 똑같아야 된다는 거. 그럼 또 뭐 때문도 아니었냐면 인간의 heart, 마음, 마음 깊숙이의 어떤 욕구 때문도 아니었다는 거지. 자, 종교의 원인은 인간의 종교적 특성도 아니었고 인간의 어떤 진정한 어떤 마음의 필요, 욕구 때문도 아니었다는 거지. As, as, as 동그라미 뭐뭐 함으로써 누가 해다시피 오뮬러라는 사람이 표현했단 말이지. expressed 동사. 그것을 끊고 어디에서? 그의 책에서 끊고 표현했다시피 but 그러나 not A but B. 와, 진짜 중요한 거 나왔다. 별표. Not A 1, 2번 때문이 아니라 1번, 2번 전부 다 A A but B B 때문이었다. 그럼 뭐 때문이었다? 이 사람이 책에도 쓰여져 있어요. To man's elementary capability of 인간의 아주 기초적인 능력 때문이었대. 빈칸에. 자, 이래 되면 우리가 앞에 내용을 가지고 유추해서 여볼 수가 있는데 밑에 뭐라 적어놨어요? 종교의 기원이죠. 종교의 기원은 뭐 때문이었다? 자연을 보고 자연을 의인화시킨 거. 그게 종교의 어떤 주된 단계이자 원인이었지. 앞에 얘기했던 인간의 종교적 본성이나 어떤 인간의 욕구 때문이 아니었다는 거지. 의인화와 관련돼 있고 자연현상을 사람처럼 본 것이 답이 되겠다. 그죠? 계속 갑니다. In the impersonal.
자, 어디에서? 자, impersonal, personal은 인간, im, impersonal 하면 뜻이 반대가 되겠죠. 보통 이렇습니다. 우리 어떤 단어 앞에 뭐가 붙으면 반대를 만든다. un, in, im, dis 뭐 이런 거 있죠. 비인간적인 현상들, 어떤 그의 주변에 비인간적인 현상들을 뭐 했겠어? 아까 내가 뭐라 그랬어요? 의인화시켰다 그랬죠. 그래서 사람의 형상, 사람의 모습이 들어가면 좋겠다. 자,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거 what. 자, 보통 우리가 what이 먼저 들어가면 의문사라 볼 수 있는데 뒤에 물음표 있습니까? 없죠? 그러면 또 의심해 볼 수 있는 게 what이 의문사가 아니면, 의문문이 아니면 관계대명사. 그래서 관계대명사 세 가지 특징, 선행사가 없고 뒷문장이 불완전하고 명사가 된다. 기억하세요. 또 설명합니다. 그럼 요까지 끊고 명사가 되니까 what 관계대명사 절 religion까지가 전체가 주어, was가 동사. 자, 명사니까 명사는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서 가면 됩니다. Finally, 마침내 결국에 이끌었다는 거지. Formation, 형성을. 뭐에? 종교의 형성을 이끌었던 것은 was 이하였다. Thus는 접속사 가로 열고 닫고. 그러므로 종교의 형성을 이끌었던 것은 elaboration of nature mythology. 끊고. 자, elaboration 종교함, 종교화, 종교하게 만들었다는 거지. 뭐를? Nature mythology. 자연의, 요것은 다시 자연입니다. 참 재밌죠. 영어 반복 싫어하는 게 여기서만 속성 본성이었거든. 이제 다 자연이야. 자연의 신화를 종교화시킨 거였고. 그 종교화라는 것은 또 무슨 말이 되겠어? 자연을 어떻게 만들었다 했는데 영어 반복 싫어하죠. 깜찍합니다. 그럼 자연을 종교화시켰다는 건 자연현상을 뭘로 만든 거? 이것도 결국에는 의인화라고 볼 수 있는 거지. And 동그라미. 그리고 veneration, 숭배, 뭐를 숭배했다는 거야? Respective figures. Respective figures. 여기서 respective는 각각의, 상대적인 각각의 인물들의 숭배였다는 거지. 이게 종교를 만들었다는 거야. 그래서 beginning of religion 끊고요. of 가로 열고 닫고 종교의 시작은 beginning 주어, was 동사, 찬양이자 숭배였대요. worship. 뭐에? Many nature objects. 많은 자연의 물체들의 숭배였고 뭐와 함께 predominance, predominance 지배, 우위, 뭐의 지배 우위?
이와 같은 현상들, 뭐 같은, 영어 반복 싫어합니다. 태양이나 밑줄 짝 칠게요. 선, 태양, sky, 하늘, thunderstorm, 천둥, 번개, 비, 불 이런 것들 전부 다 뭐라 볼 수 있죠? 위에 나왔던 자연현상들. 영어 깜찍하죠. 그냥 똑같이 자연이라고 하면 되는데 또 이렇게 구체적으로 적음으로써 또 반복을 피했습니다. 자, 이와 같은 현상들인데 이와 같은 똑같은 거 그랬죠. 자연현상들의 지배와 함께 많은 이런 자연현상들의 숭배로서 종교는 시작했다. 그 자연현상을 의인화시킴으로써 종교는 만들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선지 한번 볼게요. 자연현상을 어떻게 만드는 능력. 1번 seeing personal figure. 보았다. 자연현상. 자, 그러면 인간의 기본적인 능력인데 이 비인간적인 현상들, 자연현상들을 어떻게 보는 능력? 인간의 형태로서 보는 능력. 이게 곧 무슨 말이다? 이게 곧 무슨 말이다? 의인화다. 이게 곧 의인화라는 얘기다. 그래서 여기 답마저도 반복 싫어하죠. 벌써 답이 나온 듯하고 그렇다고 해서 다른 선지 안 읽어보면 안 되겠죠. Worshipping, 숭배하는 거였다. 그의 조상이 웬 말인가? 갑자기 조상 뜬금포입니다. 3번 revealing, 밝혀내는 거. 그의 진정한 본성을. 본성 한번 나왔는데 본성 때문이 아니라 그랬어. 종교적 본성 때문에 종교가 생긴 게 아니라 그랬어. 자, imitating, 모방이었다. 자연의 패턴을. 야, 이거 땡긴다. 자연은. 자연을 보고 뭔가 의인화시킨다. 근데 모방했다는 얘기는 아니다. 아, 4번은 살짝 넘어갔다 했으나 그 자연현상을 모방했다는 얘기는 없었다. 그죠? 자, 마지막 5번. Recognizing, 인지했단 말이야. 잠재적인 위험. 위험이 문제 나왔어. 그래서 정답이 몇 번? 1번이 되겠다. 자, 빈칸 추론 이렇게 푸는데 여러분 12강 1번부터 12번까지 푸는데 아까 선생님이 특정하게 골랐던 지문 말고도 많이 어려울 겁니다. 자, 선생님 말합니다. 빈칸 추론 어렵다. 어렵지만 빈칸 부분이 주제문이고 핵심이 되는 내용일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앞뒤 내용 꼼꼼히 읽어서 주제와 관련시켜서 빈칸을 찾는다. 집중해서 풀어야 된다. 자, 여러분도 빈칸 추론 그렇게 한번 풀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나머지 12강에서 못했던 주요한 지문들은 선생님이 한번 수능 전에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호신탄탐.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듯이 이런 주요 지문들 다 한번 골라서 한번 쪽집게는 아니지만 쪽집게가 아닌 쪽집게 같은 쪽집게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때 한번 야, 수능특강 영어에서는 이런 지문들 잘 보세요 시간에 한 번 더 12강의 주요 지문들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 13강부터 14강, 15강까지 순서 유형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